지랄하고 자빠졌네.
네, 안녕하세요. 재키입니다. 이제 감기 거의 나아가고 있고요. 며칠 한 3, 4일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완벽히 다 코도 뚫리고 하려면. 근데 오늘은 녹화를 할까 말까 하다가 일단 녹화는 켰는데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 편집해서 영상 올리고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카카오가 재키님한테 콜을 줄 의무가 있느냐, 재키님은 카카오한테 뭘 해줬느냐, 가맹이 콜을 더 받는 건 당연한 거다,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딱 봐도 가맹 택시가 단 댓글이죠. 저는 뭐 태클이나 이런 시비 댓글에 대해서 싫어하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댓글을 다세요. 하지만 좀 생각 좀 하시고 뭐가 맞는지 뭐가 틀린지 많이 생각해 보시고 진정으로 제가 잘못을 했을 때 그걸 지적을 하시면 저는 그걸 수용을 합니다. 번외로 며칠 전에 달렸던 댓글 중에 제가 심야에 심야 할증 시간 맞추려고 한 1, 2분 정도 늦게 가는 영상을 나간 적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지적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앞으로 주의하겠다고 답글을 남겼고, 이제 그 다음 말이 조금 저랑 생각이 안 맞아서 이제 다른 얘기를 했지만은 정당하고 정확한 지적에 대해서는 저는 수용을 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확인했던 댓글에 대해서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하나씩 짚어볼까요? 카카오가 저에게 콜을 줄 의무가 있느냐? 물론 의무 없습니다. 카카오가 자율적으로 저에게 콜을 주는 거예요. 근데 왜 줄까요? 여러분들 일반 비가맹 택시 하시는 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카카오가 왜 우리에게 콜을 줄까요? 우리는 수수료도 안 내는데.
그 사람 댓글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우리 수수료도 안 내는데 우리가 콜을 적게 준다고 카카오에 뭐라 할 수 없다. 우리는 카카오 때문에 먹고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지금의 카카오를 만들어준 게 우리 같은 사람들이에요. 뭐 다른 사람들 다 처음부터 가맹택시였어요? 아니잖아요. 다 비가맹택시였고 카카오가 지금처럼 독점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우리 같은 사람들이라고요. 우리 택시기사들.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가맹택시만으로 카카오가 지금처럼 택시 이런 콜 업계를 장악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절대 못합니다. 요즘 가맹택시들이 엄청나게 늘었죠. 엄청나게 늘었지만 가맹택시만으로 지금 들어오는 콜의 100%를 소화할 수가 없어요. 그걸 소화해내기 위해서 저희들에게까지 콜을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카카오가 아니면 콜택시 타기 힘들다, 이런 인식을 갖게 되고 카카오에 의존하게 되니까. 만약에 지금 일반에게는 콜을 안 주고 가맹에게만 콜을 준다고 쳐요. 지금 택시들의 반이 가맹이라고 쳤을 때 그 절반으로 절대 콜을 다 소화를 못합니다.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우티나 리본 다른 플랫폼을 이용을 하겠죠. 그럼 카카오 의존도는 점점 떨어집니다. 지금 콜의 95%가 카카오지만은 앞으로는 뭐 80%, 70%, 많게는 절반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물론 시간은 오래 걸리겠죠. 단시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최소한 몇 달, 몇 년이 걸리면 카카오는 콜 점유율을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게 싫어서 무조건 사람들이 카카오에 의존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에게 콜을 주는 겁니다. 저희가 없이는 지금 같은 거대한 덩치, 택시 콜 업계에서 거대한 덩치의 카카오도 없어요. 근데 왜 우리는 공짜로 콜을 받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수수료를 안 낸다 뿐이지 우리는 카카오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 손님 태울게요. 아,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점유율이 7, 80, 70, 80%, 70% 떨어진다, 그 얘기까지 했던가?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이 얘기를 이어가야 되는데 지금 일 시작해가지고 몇 시에 시작했는지도 생각이 안 나네. 아, 큰일 났다. 하여튼 카카오의 점유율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다 보면 이제 다른 플랫폼도 올라오겠죠. 지금 2위 플랫폼이 우버죠. 우티에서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그러게 되면 사람들이 카카오에 대한 의존도가 떨어지면 카카오는 점점 수익이 줄어듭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카카오가 택시 콜의 50%를 장악하고 있다. 50%는 우티나 다른 게 하고 있고요. 지금 가맹들도 빠져나갑니다. 카카오가 95% 정도 콜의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콜을 많이 받기 위해서 지금 카카오 가맹을 하고 있는 거죠. 카카오가 절반밖에 점유율을 못해. 누가 카카오 가맹을 합니까? 카카오 가맹을 안 해도 먹고 살만한데, 콜 잘 받는데. 또 예를 들어서 다른 플랫폼이 수수료도 더 싸게 해주고 카카오처럼 고객 중심 운영이 아니라 기사들의 스트레스 완화와 매출 증대에도 조금 더 신경을 써주는 업체다. 그럼 차라리 그쪽으로 가버리지 누가 카카오에 있냐고요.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카카오의 의존도를 높이기 위해서 카카오가 일반에게까지 콜을 뿌려서 모든 콜을 소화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맹한테만 콜을 많이 주면 가맹한테만 콜을 줘요. 근데 일반 택시들 뭐 먹고 살지? 아, 일반 택시들도 먹고 살게 해줘야지 하고 콜을 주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를 위해서 주는 게 아니야.
카카오티.
예?
자동.
자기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자기들의 입지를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콜을 주는 거지. 아, 비가맹 택시들도 먹고 살게 해줘야지, 다 같이 먹고 살아야지, 상생해야지, 이거 아니란 말입니다. 절대로. 그러니까 카카오가 우리에게 콜을 줄 의무는 없죠. 근데 당연히 자기들 회사를 위해서 우리한테 콜을 주는 거고요. 두 번째 질문이, 재키님은 카카오에 뭘 해줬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네, 고작 프로 멤버십 3만 몇천 원짜리 그거 하나밖에 안 삽니다. 그것도 안 사는 사람들도 있고요. 근데요, 한 달에 800건 이상의 카카오 콜을 해소를 합니다, 제가. 근데 해준 게 없습니까? 저 같은 일반 기사들이 있기 때문에 카카오가 택시 콜의 95%를 점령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카카오에 해준 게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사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댓글이 가맹한테 카카오 콜을 더 많이 주는 건 당연한 거다, 이런 댓글을 쓰셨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이런 사람들이야.
제 영상 한두 개 뭐 보고 이런 애 어쩐 저런 애 막 얘기하는 게 난 너무 싫어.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많이 보시고 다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또 조금 보다가 마신 분들은 또 못 들었을 수도 있지만 저 그 얘기를 자주 해요. 가맹한테 카카오 콜을 더 주는 건 당연한 거다. 내가 프로 멤버십을 사도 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제가 프로 멤버십 사는 거에 10배 정도의 수수료를 내기 때문에 가맹한테 콜을 더 많이 주는 건 당연한 거다. 저는 그런 얘기를 항상 해요. 내가 인정하는 부분이야. 근데 내 영상 몇 개 보지도 않고 그런 댓글을 남긴다는 거죠. 저는 저한테 태클 걸지 마라, 딴지 걸지 마라 이런 소리 안 해요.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지적을 해 주시고 그게 맞는 말이다 싶으면 저는 시정에 나가고 그럴 거예요. 근데 저렇게 제 영상 한두 개 보고 저런 말 좀 짜증나는 거슬리는 댓글 남기시는 분들 아주 싫어합니다. 그리고 비가맹 기사님들도 절대 우리는 공짜로 콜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희는 공짜로 받는 게 아닙니다. 카카오의 독점을 위해서 협력해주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동차 업계로 따지면 가맹은 1차 협력사고 우리는 2차 협력사인 겁니다. 물론 아무 대가를 받지 않고 콜로 받고 있지만 저희는 공짜로 콜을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있기 때문에 카카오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독점을 하게 만들어 줬으면 우리 기사들에게도 뭔가 신경을 써주는 회사가 돼야 되는데 전혀 그런 건 없고 고객 중심 운영에 우리는 노예처럼 부리고 있죠. 일단 손님 태울게요. 뿅. 아까 대충 어디까지 얘기했는지는 생각은 나는데 다른 얘기 먼저 하고 이제 마무리 발언할게요. 저는 솔직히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얘기했지만 저는 카카오가 가맹한테만 콜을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2, 제3의 플랫폼들이 다시 나온단 말입니다. 그럼 카카오의 점유율도 떨어질 것이고 또 그에 따라서 기사들에 대한 처우도 나아질 것이고 손님들의 생각도 달라질 것이고 모든 게 나아질 거라고 봐요. 지금 카카오가 독점을 하고 있는데도 택시 기사에 대한 처우 개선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손님한테는 모든 걸 용서해 주지만 택시 기사들은 뭐 조금만 잘못해도 페널티를 준다든지 콜을 끊어버린다든지 이런 현상이 발생한단 말입니다. 지금 카카오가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선해 나갈 수 있는 걸 아무것도 안 해요. 콜비 되살려도 돼요. 고작 1,000원. 요즘 세상에 1,000원이 돈입니까? 콜비 1,000원 다시 부과한다고 해도 사람들 아무 말 안 해요. 아이고, 근데도 전혀 뭔가를 바꾸려는 움직임이 없다는 거. 저는 이 부분 카카오 너무 싫고요. 그래서 콜을 가맹만 줘라 이거예요. 우리 주지 마. 우리 뭐 리본이나 우버나 뭐 다른 플랫폼 쓸라니까 우리 주지 마. 그리고 우리 길빵 할게. 그냥 전통적인 택시의 영업 방식 길빵 하려니까 우리 주지 말라고. 당장은 매출이 줄어들겠죠. 하지만 우리의 스트레스는 많이 줄어들 거고요. 또 다른 플랫폼이 카카오보다 좋은 행보를 보이면 그쪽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카카오가 콜 끊는다고 우리 굶어 죽지 않아요. 절대 네버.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택시 기사님들 다들 고생 많으시고요. 우리 비가맹 기사님들, 저도 가맹 6개월 하고 지금 비가맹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저런 입장을 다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비가맹 기사님들 절대 공짜로 콜 받아서 먹고 사는 바퀴벌레 같은 사람들 아닙니다. 카카오가 95% 이상의 점유율을 갖기 위해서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에요. 그 도움을 주고 우리는 콜을 받고 먹고 사는 거고요. 그리고 가맹 기사님들, 특히 이제 가맹 기사님들도 올수락을 하셔야 좋은 콜을 받고 짧은 픽업거리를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올수락 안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가맹 기사님들도 일정 수수료를 낸 만큼 그만큼 혜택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짧은 픽업거리를 받고 좀 더 많은 콜을 받는, 특히 심야에 콜 없을 때 한 콜이라도 더 받는, 공정한 거예요. 그게 어찌 보면. 전 그거에 대해서 불공정하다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수수료를 몇 배를 내는데, 카카오에 몇 배의 돈을 더 지불을 하는데 똑같은 콜을 받는다, 똑같은 픽업을 받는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점 다들 알아주시고, 절대 우리는 공짜로 콜 받아서 먹고 사는 비가맹 기사가 아니라는 거, 그 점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생각 바꾸세요. 우리는 우리의 정당한 노동을 제공하고 콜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오늘 달린 댓글이 조금 거슬려서 그에 대한 얘기를 해봤어요. 예전에 택시 초창기에 이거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그 댓글을 보니까 모든 기사님들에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일하면서 하다 보니까 말도 자꾸 끊기고 이 얘기로 갔다 저 얘기로 갔다 좀 두서없이 얘기가 됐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 의견이 어느 정도 전달됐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제 부족한 점이나 잘못한 점 있으면 지적해 주셔도 됩니다. 대신 말도 안 되는 무지성 댓글은 달지 마세요. 역공당하십니다. 그럼 전 이만 그 댓글에 대한, 그리고 비가맹 기사님들의 인식 전환을 위한 영상을 한번 찍어 봤고요. 제목이, 이 영상을 올릴 때 제목이 좀 자극적일 수는 있어요. 어그로를 끌려고 자극적이게 올릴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제목이 그랬다는 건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괜히 오해하지 마시고요. 왜 콜 안 주냐? 줄 때 됐는데? 이제 두 콜밖에 못 했는데? 그럼 전 이만 오늘 금요일 근무를 계속 해볼게요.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요즘 카카오가 장난질을 치는 건지 비공식적으로 배차 실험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배차가 많이 이상해요. 근데 만약에 새로운 배차 시스템을 실험한 거다. 며칠 전에 제 모습, 지금 이 영상 전에 올라간 영상들 말하는 거예요. 그 배차 실험이 그딴 식이었다. 전국적으로 난리 납니다. 열심히 한 기사님들 엿먹이는 거예요. 당신들이 개발한 배차 시스템이 그거였다면 바꿔야 됩니다. 그거 전면 재수정해야 돼요. 그대로 냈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그냥 제 예상이니까. 아, 앞유리에 반사된 햇빛 진짜 눈뽕 징하네. 선글라스 껴야 되나, 씨. 그럼 저는 오늘 근무 계속 해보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십시오. 뿅!
A few moments later.
만약에 이제 카카오가 가맹에게만 콜을 준다는 가정하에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봅시다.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그럼 처음에는 콜이 되게 많겠죠? 모든 콜이 가맹한테만 가니까. 우리 비가맹차들은 이제 길빵이랑 줄빵이랑 그런 거 찾아다니고 있겠죠. 거기다가 이제 다른 플랫폼을 이용을 하겠죠. 우버라든지 리본이라든지. 손님들 입장에서 봐보세요. 비가맹, 가맹 모두 콜을 받아서 자기들을 데리러 왔던 택시들이 이제 가맹만 와. 그럼 소화를 다 못해요. 광주 같은 경우 개인 택시 절반 이상이 가맹 택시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 느낌으로는 한 60%? 많으면 70%까지 가맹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모든 콜을 소화를 못해요. 그럼 손님들 어떻게 하겠어요? 다른 우버나 리본 이런 걸 부르고 있겠죠? 그러다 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손님들이 지금도 취소를 많이 하는데 그때는 두 개를 불러요. 카카오 하나 부르고 우버 하나 부르고. 그래서 빨리 오는 거 타고 나머지 하나는 취소해버려. 그럼 가맹도 엄청난 취소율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러게 되면 점점 카카오 의존도는 떨어지겠죠. 지금은 카카오 아니면 택시를 탈 수 없다는 인식이 강하게 박혀있죠. 근데 가맹에게만 콜을 주고 그걸 다 소화를 못하게 되면 이제 사람들은 다른 플랫폼으로 옮겨가게 돼요. 이게 뭐 하루아침에 되진 않겠지만 몇 달 지나면 카카오의 점유율이 한 70% 이하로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다른 제2의 플랫폼이 커져가겠죠. 그 제2의 플랫폼이 기사에게 좀 더 유리한 조건, 뭐 수수료라든지 아니면 취소에 대한 페널티를 좀 세게 해서 <clears throat> 기사들의 스트레스를 줄여준다든지, 그렇게 되면 점점 다 제2의 2등 플랫폼으로 옮겨가겠죠. <coughs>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은 카카오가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가맹으로 가는 거예요. 특히 개인 택시들은. 비가맹 같은 경우 광주는 초과금을 6대4로 나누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가맹으로 가는 거고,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그냥 수수료 하루에 5,000원, 10,000원씩만 내면 되거든. 그럼 콜 잘 받거든. 근데 카카오가 점유율이 70% 이하로 떨어졌어요. 그럼 그때부터는 콜도 많이 안 들어와요. 가맹이 너무 많아서. 거기다가 취소율도 되게 높을 거고, 그러다 보면 카카오 가맹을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 카카오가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 가맹을 하는 거지, 카카오가 점유율이 떨어지면 굳이 가맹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뭔 소리 들렸는데 방금 뒤에서.
지금 모든 비가맹이나 가맹 모두에게 콜을 주고 카카오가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맹이 점점 많아지는 겁니다. 비가맹이 없으면 카카오도 무너져요. 정신 차리세요. 카카오가 나에게 콜을 줄 의무가 있느냐? 내가 카카오를 위해 뭘 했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그건 진짜 이 카카오 시스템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비가맹이 아니면 카카오가 콜택시 업계를 장악을 할 수가 없어요. 절대 가맹만으로 그 많은 콜들을 쳐낼 수가 없다니까. 가맹들 그거 따라가다 죽어요. 힘들어 죽어. 힘들어 죽어. 처음에는 돈 많이 버니까 좋겠지. 콜 계속 들어오고. 근데 지쳐서 쉬어요. 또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벌면 들어가 버릴 거고 힘들어서. 그럼 카카오 점유율 엄청 떨어져요. 70이 아니라 내가 봐서는 비가맹에 콜을 안 준다 해버리면 몇 달 안에 카카오 점유율 50%까지 떨어집니다. 그럼 가맹을 할 필요가 없어. 그걸 알기 때문에 카카오가 비가맹에도 콜을 주는 거고 계속 이대로 끌고 가는 거예요. 카카오가 비가맹들 밥 먹고 살게 해줘야지 하고 우리에게 콜을 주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전체를 장악하려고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카카오가 어떤 놈들인데. 그런 기본적인 돌아가는 원리도 모르시고 카카오가 재키님에게 콜을 줄 의무가 있느냐, 재키님은 카카오를 위해 뭘 했느냐, 이런 개소리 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그냥 오늘이나 내일 편집할 영상에 뒤에 붙일 시뮬레이션 한번 찍어봤습니다. 손님도 없고 뿅.